자, 지금 저 Z 더하기 Z bar 돼 있으니까 어 A 더하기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랑 두 개 다 하면 뭐 되노? 이에이, 이에이. 이에이가 육 되는 거지. 어, A가 얼마다? 삼이다 이렇게. 다음 Z랑 Z바랑 곱하는 거. A 더하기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랑 곱하면 합차니까 A 제곱 빼기 B 제곱인데 I 제곱이 있으니까 오케이. 여기 얼마다? 됐나? 그럼 B 제곱 얼마고? 사겠지? A가 삼이니까. B는 뿔마 이. 됐나? 그럼 Z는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 아이가 답이겠지. 됐죠? 어. 요거는 Z, Z 바는 방금 했지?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지? 요거는 그냥 외워버리지. 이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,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구나 이렇게. 이게 얼마다? 칠 되는 거고. 다시 요거는 A 더하기 비아이 플러스 A 더하기 비아이 분의 칠이 사가 되는 거야. 됐나? 그럼 양변에 뭐 곱하면 되노? A 더하기 비아이를 곱하면 되겠죠? A 더하기 비아이 곱하면 요거 완전 제곱식이잖아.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비제곱이 되고 가운데 거는 칠 되고 우변은 사 에이 플러스 사 비아이가 되겠네. 됐나? 실수 보이지? A제곱 마이너스 비제곱 이게 사 에이가 될 거고 어? 칠도 있어야 되네. A제곱 마이너스 비제곱 플러스 칠 이게 사 에이가 되고 허수부는 이 에이비가 사 비가 되는 거지. 됐나? 빨리 찾아줘. 어. 만약 b가 영이 아니라면 b가 영이 아니라면 a는 얼마고?
이.
오케이. 됐나? 그럼 b가 영이 아닐 때 a가 이라 했으니까 요 집어넣어볼까? 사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칠은 팔. B는 얼마겠노? b제곱은 안 돼 이게. 십일 빼기 팔이니까 삼이잖아. B는 얼마 루트 삼이지? 이게 첫 번째 경우고. 자, 만약 두 번째 B가 영이면 B가 영이면 여러분 A 찾을 수 있나 없나? 못 찾지? 그럼 B가 영이면 A제곱 플러스 칠는 사 에이가 되고 이항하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칠이 영이다 라는 방정식이 돼요.
됐나? 야의 판별식 뭐고? 영보다 작다 나오지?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는 음수 나온다는 거야. 다시 말해서 A는 실수의 근을 가진다 안 가진다? 안 가진다. 야는 뭐 가진다? 허근 가지겠지? 맞지? 허근 가지니까 우리 복소수 Z는 내가 뭐라 약속했노? Z는 A 더하기 비아이인데 이때 A하고 B는 뭐 해야 된다 무조건? 뭐 해야 된다고? 실수해야 된다. 실수, 실수. A랑 B랑 실수해야 되는데 여기서 어, A는 뭐가 나온다고? 허수가 나온다고. 그럼 저 조건 만족하나 안 하나? 안 하겠지? 그럼 이 번은 X가 되는 거지. 그치? 답이 뭐다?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답.